근데 여러분 혹시 막 미역국 같은 거 드세요? 저는 생일 때 미역국 그거 어렸을 때 빼고 안 먹어봤어요. 아, 저는 미역 좋아하긴 하는데, 아, 그치. 미역.
아니, 칸나도 생일 때 미역국 안 먹어. 나도.
근데 안 먹지 않아, 보통? 아, 다들 먹구나. 아, 저는 안 먹어가지고. 아, 케이크 정도만. 맞는 것 같아. 나도 진짜 안 먹는 것 같아. 저도 진짜 생일 때 진짜 뭐 저번 생일에는 혹시 제 그걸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번 생일 때 진짜 안 좋은 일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생일에는 정말 좀 특별했으면 좋겠어. 나 생일이었을 때 졸업 공지가 떠가지고. 아무튼 내 그게 아주 생각이 나. 진짜 좀 충격이었거든요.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졸업이라니. 지금에서 얘기하지만 아무튼 이번 생일이 그래도 좀 많이 기대가 된다.
이번 생일에는
그래서 <laughs> 아, 눈물의 팬서비스 이걸 얘기하지 말라고. 아, 근데 올해는 다르다. 올해는 진짜 다르다. 아, 근데 난 솔직히 그냥 방송에 와가지고 그냥 생일 축하해 한마디면 만족하긴 해. 왜냐면 저번에 울면서 했으니까 칸 흑이었죠. 울려서 못 먹겠더라고.
올해는 우리 비늘이들이 있잖아. 키키윽 우리만 믿으라고.
<laughs> 나 기대할게. 나도 생일에 열심히 해야겠는데 뭔가 비늘이들이 좋아할 만한 뭔가를 준비해봐야겠는데. 뭐야, 서로 내 생일인데 왜 서로 약간 뭔가를 열심히 하는 거, 준비를 하는 거야.
티라칸나야, 티라미수 올 거야.
<laughs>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. 서로 좋으면 좋은 거니까. 방송 안
조금씩 멈춰지는 시간 속에 날 어둠 속에 비춰라 My love. 다가설.